네, 이곳은 랭카스터 방콕 호텔의 비바 지바 스파입니다. 자, 비바 지바 스파는 랭카스터 방콕 호텔의 수영장, 피트니스 클럽 등등의 public area 공간에 있습니다. Public area 공간이기 때문에 쉽게 이용할 수 있죠. 자, 이제 프론트 데스크이고요. 자, 이곳에서 미리 예약했다면 이름과 방 번호를 말하면 됩니다. 자, 여기 라운지고요. 자, 랭카스터 방콕 호텔 비바 앤 지바 스파 샵의 스파 용품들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스파 용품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안으로 가서 스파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 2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 1층을 주로 이용하고요. 손님이 많으면 2층으로 올라가기도 합니다. 자, 이곳은 발 마사지 받는 공간이죠. 발 마사지 받는 공간입니다. 자, 여기는 2인실입니다. 스파룸이고요. 자, 지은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시설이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자, 짜꾸지 욕조고요. 자, 안쪽에 이와 같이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레인 샤워기 있고요.
자, 여기는 변기가 있습니다. 자, 룸들이 이와 같은 구조고요. 자, 여러 개의 룸들이 준비되어 있죠.